직계가족 중에 가 있다면 가능성이 10배 이상, 증상이 다양하게 나타나 조기 발견이 어렵고 치료가 어려운 난치성 질환. 안녕하세요. 서울 송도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소화기내과 전문의 이지현입니다. 크론병은 대표적인 만성염증성 장질환으로 입에서 항문까지 소화기 전체에 걸쳐 염증이 생겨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는 질환입니다. 장관 전층에 염증이 생겨 장누공, 복강내 농양, 치루 등의 합병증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잘 발생하는 부위는 대장과 소장 사이 회맹부에 잘 발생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대장에 국한되거나 소장에만 발생하는 경우도 있어서 주의를 요합니다. 최근 유명 연예인들이 투병 사실을 고백하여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아직 명확한 원인이 밝혀지진 않았지만 서구적인 생활습관, 환경적 요인, 유전적 요인과 함께 장내 세균에 대한 우리 몸의 과도한 면역 반응으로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엄격한 의미에서 자가 면역 질환은 아니지만 장 상피의 면역세포의 불균형으로 인한 장관 내 면역 상태가 질환의 발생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크론병을 방치할 경우 대량 출혈, 장에 구멍이 생기는 것 같은 응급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정확한 진단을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크론병은 인생의 중요한 시기인 15세부터 35세 사이에 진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소아나 60세 이상의 연령대에도 진단될 수 있지만 주로 젊은 나이에 진단을 받게 되며 따라서 사회생활이나 경제활동에 지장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양과 달리 우리나라에서는 남자에서 두세 배 정도 많이 발생하는 특징을 보이고 있으며 대장항문 전문병원인 저희 병원에 내원하는 크론병 환자의 경우도 남자 환자들이 4배 정도 많고 대부분 항문 질환을 동반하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족 중에 특히 직계가족 중에 염증성 장질환 환자가 있다면 발생할 가능성이 10배 이상 높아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서도 가족이나 친척이 같이 진료를 받는 경우를 드물지 않게 접하고 있습니다. 흡연자도 고위험군입니다. 흡연이 크론병의 발생을 촉진하며 약물에 대한 반응률을 또 떨어지게 만들고 수술 후에도 나쁜 예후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크론병 환자의 초기 증상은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치루나 치열과 같은 항문 질환이 수술 후 잘 낫지 않는 경우나 복통과 설사 등이 4주 이상 증상이 지속될 때는 반드시 의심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초기에는 과민성 대장증후군과 증상이 비슷하게 나타날 수 있으나 야간 복통, 의미 있는 체중 감소, 미열 등의 증상이 같이 동반될 경우에는 크론병을 의심해봐야 하겠습니다. 설사는 대다수의 환자에서 나타나며 특징은 혈액이나 점액이 없는 것이 특징이라고 하겠습니다. 또한 환자의 3분의 1에서는 본인 체중의 5% 이상의 체중 감소가 나타나며 오심, 구토, 발열, 식욕 감퇴, 허약감 등이 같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본원에서 처음 진단받는 크론병 환자의 90% 이상이 항문에 질환이 있으신데요. 주로 항문 직장 농양이나 치루, 치열이 흔한 질환이 되겠습니다. 만성적인 장의 염증으로 인해 누공이 생기거나 장폐색이 갑작스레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누공과 농양이 장의 벽을 관통하는 큰 구멍을 만들기도 합니다. 장의 이상과 관련이 없이 피부나 눈, 간, 신장 등에도 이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골다공증이 생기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아직까지는 질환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고 환자마다 증상이 다양하게 나타나 조기 발견이 어렵고, 그러므로 여러 병원을 전전하거나 질환이 상당히 진행된 후에야 진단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기 발견해서 적절히 치료한다면 일상생활을 무리 없이 유지할 수 있지만, 치료를 제때 받지 못한다면 장협착, 천공, 농양 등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발전할 수가 있어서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크론병은 임상 증상, 내시경 및 조직 병리 소견, 혈액 검사, 영상의학적 검사를 종합하여 전문의가 진단하게 됩니다. 저희 병원에 내원한 크론병 환자분들은 항문질환 전문의의 치료 후 진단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항문 수술 전후로 크론병이 의심되는 경우에 시행하는 가장 기본적인 검사는 대장 내시경 검사로 내시경 소견과 조직검사 소견을 종합하여 크론병을 진단합니다. 크론병의 경우 대장 내시경에서 특징적인 종주성 궤양, 조약돌 모양 점막 소견을 볼 수 있어 궤양성 대장염, 결핵성 장염과 같은 다른 질환들을 감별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항문 질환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문 부위의 관찰도 중요하며 정상 점막 부위에서도 조직 검사를 시행하는 것이 진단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대장 내시경 검사와 조직 검사를 같이 해도 확실하게 진단할 수 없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검사를 반복하거나 다른 검사 소견들을 참고하게 됩니다. 혈액 검사나 대변 검사, CT, MRI, 소장 조영술, 캡슐 내시경과 같은 영상의학적 검사가 진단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캡슐 내시경은 기타 검사에서 진단이 어려운 경우 소장 내 조기 병변들을 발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크론병의 치료는 약물 치료를 기반으로 하여 항염증제, 스테로이드, 면역조절제, 항생제, 생물학적 제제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크론병이 치료가 어려운 난치성 질환이긴 하지만 최근 다양한 약제의 개발로 환자분들의 치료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크론병의 치료는 약물 치료를 우선으로 하며 항염증제인 5아사제제, 스테로이드, 면역조절제, 항생제, 생물학적 제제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좋은 상태가 수년 이상 유지될 때는 치료제를 줄이거나 드물게 중단할 수 있으나 정기적인 검사와 진료를 통해 다시 치료가 필요한지 여부를 판단해야 하겠습니다. 스테로이드는 급성 염증이 있을 때 2, 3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면역 조절제는 치료 효과가 나타나는데 2, 3개월이 소요되므로 주로 좋은 상태를 유지하는 목적으로 투여하게 됩니다. 염증성 장질환 발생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종양괴사인자 TNF의 과도한 작용을 차단하는 항-TNF 제제는 염증을 줄이고 점막을 치유하는 데 좋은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장염증을 유발하는 백혈구의 인테그린과 특이적으로 결합하여 염증세포 장 유입을 차단하고 장에만 선택적으로 작용하는 약제도 크론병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는 좀 더 다양한 생물학적 제제의 출현으로 보다 높은 치료 목표에 도달하는 것이 가능해졌으며, 임상 증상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혈액학적 지표나 대변 염증 지표, 내시경 검사, 영상 검사 소견 등을 종합하여 치료의 방향을 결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변 이식이나 줄기세포 치료 등의 새로운 치료법도 활발히 연구되고 있고 수많은 치료제들이 개발되고 있어 크론병 환자들에게 앞으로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